오십칠 페이지 일 번 보면은 지금 저거 엄청 잘했어요. 그러니까 어 일단 A의 세제 삼분의 일 승과 A는 무슨 관계인지를 우리가 먼저 파악해야 돼요. 맞지? 얘를 어떻게 해야 얘가 되죠? 전체 몇 승 해야지?
사사
어, 전체 삼 승 해야지 얘가 되잖아. 맞죠? 그러면은 이 문제에서는 우리가 알아야 되는 공식이 이겁니다. 그러니까 이거지. A, A 삼 승 빼기 B 삼 승을 A 빼기 B를 이용해 A, A와 B의 차와 곱으로 표현하는 공식. 어떻게 되노?
A
응.
마이너스
응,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계속
B 마이너스
플러스, 이게 마이너스일 때는 플러스. 알겠나? 그래가지고 요렇게 요런 공식들 빨리 익혀주셔야 돼요. 오케이? 요렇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까지 적용할 수 있겠지. 맞나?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노? 불러봐봐.
A 삼 승
아니, 이거 차와 곱으로 표현하는 거. 위에 걸 그대로 적용한 거 말이야. A 빼기 A분의 일의 삼 승. 그 다음 뒤로는 어떻게 할까?
플러스
플러스 삼.
삼
그 다음 어 A
A 플러스
느립니다. 그리고 틀렸어요. 무슨 말인지 알겠나? 이거 한 번 더 해보자. 지난 시간에 연습했던 거 다시 한번 해보자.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일을 A 더하기 A분의 일을 이용해서 표현해봐. 시작.
A 플러스 A분의 일
응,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.
플러스 이
아우, 틀리면 안 됩니다, 이거.
마이너스
마이너스 이죠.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A분의 일을 이용해서 표현해봐.
A 마이너스 A분의 일의 제곱
응, 응, 응.
플러스 이
그렇죠. 오케이? 그 방금 했던 것처럼 다시 A 삼 승 더하기 A 삼 승분의 일을 A 더하기 A분의 일을 이용해서 표현해봐.
A 플러스 A 분의 일 세제곱 마이너스 삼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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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A 플러스 마이너스
음. A 플러스 A분의 일. 알겠지? 그 다음에 A 삼승 빼기 A 삼승분의 일은 A 마이너스 A분의 일의 삼승 더하기 삼에다가 A 빼기 A분의 일. 오케이? 그 다음에 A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일 승하면 무조건 바로 대답 나와야 된다고요. 얼마? 늦습니다. 일. 알겠어? A의 이분의 일 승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하면 얼마 된다?
일,
일. 알겠죠? 그러면 저거는, 자, 이 문제는 지금 A의 삼분의 일 승 빼기 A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승을 알고 있는 상황이잖아. 맞지? 그래 놓고 구하고자 하는 것은 A 빼기 A의 마이너스 일 승을 구하래요. 이해됐어? 그러면 이게 표현이 조금 낯설다면 이렇게 한번 바꿔볼까? A의 삼분의 일 승을 내가 B라 할게. 그러면 A의 삼분의 일 승을 B로 치환을 하면 이건 B 빼기 B의 마이너스 일 승이 이인 거야. 맞지? 그럼 구하고자 하는 게 A의 삼분의 일 승을 B라 뒀다면 A는 뭐라고 쓸 수 있겠어? A의 삼분의 일 승을 어떻게 해야 A가 되냐고 물은 겁니다.
세제곱
그러니까 A의 삼분의 일 승을 B로 뒀다면 A는 뭐라고 둘 수 있는 거다? B의 A의 삼분의 일 승을 B라 뒀다면 A는 B의 몇 승 되냐고 물은 거예요.
삼
삼 승 돼야겠지. 그럼 B의 삼 승 빼기 B의 마이너스 삼 승을 구하시오, 이렇게 되는 거라고. 이해됐어? 그럼 이 표현이 또 낯설다면 이렇게 합시다. B 빼기 B분의 일, B세제곱 빼기 B세제곱분의 일이라고 합시다. 맞나? 그러면은 B 빼기 B분의 일을 할 때 B세제곱 빼기 B세제곱분의 일을 구하는 공식 한번 불러봅시다. 어떻게 되지?
B
응.
마이너스
응, B 마이너스 B분의 일에 세제곱에 어, 옳지?
B분의 일 세제곱 플러스 삼
삼에다가
B
B 그러니까 공식, 이 공식 자체가 얘를 b 마이너스 b분의 일로 표현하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이게 플러스가 될 리는 없을 거 아니야. 맞나? 그거 고민할 필요가 없다고요. 어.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? 이제 이게 얼마인데 방금 이였잖아. 그럼 이의 세제곱이면 팔 더하기 이, 삼은 육 해가지고 십사가 되겠죠. 이해됐어? 어, 외울 거는 반드시 능숙하게 외우셔야 돼요. 능숙하지 않아요, 지금.